뭐 잔돈 맞아요?
그 바로 뒤 커피 스미스 바로 뒷골목이래. 여기 뒤인가 봐요.
맞는데요, 거스름돈? 맞게 드렸어요.
봤어요.
2만 원, 3만 원, 4만 원이 맞냐고.
아니, 선생님 왜 그러세요? 자주 오시잖아요. 제가 맞게 드리잖아요, 거스름돈.
아니, 이게 4만 원이 맞냐고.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맞게 드렸는데. 뭐 아까 담배 어떤 거예요? 제가 맞게 드리잖아요, 거스름돈.
아니, 이게
자, 과연?
말씀하셨죠?
방금 10,000원짜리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말씀하셨죠?
방금 10,000원짜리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5만 원 냈는데.
아니, 맞게 드렸는데요, 제가 거스름돈. 선생님 왜 그러세요?
이게,
있어요, 거스름돈을.
아니, 그러니까 이게 4만 원이
예, 자주 오시잖아요. 저 계속 오시다가 왜 그러세요, 갑자기, 선생님.
이 4만 원, 이거 1,000원짜리예요? 10,000원짜리예요?
1,000원짜리예요. 이거 10,000원짜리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4만 원 주셔야 돼요.
아니, 손님 기다리고 계신 거 맞게 드렸어요, 선생님.
안 맞잖아요, 아저씨.
안 맞잖아요.
10,000원짜리 주셔야 돼. 5만 원.
5만 원짜리 드렸잖아요.
5만 원.
네, 제가 맞게 드렸어요, 거스름돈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냥 4,000원이에요.
4,000원을 받았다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4,000원이랬는데, 이게. 그럼 10,000원짜리 4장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바꿔드릴게요.
저쪽이다. 이쪽으로 가야 돼.
제가 확인해 볼게요, 잠시만요.
네.
뭐,
아, 5만 원 주셨네요, 제가.
구차한 변명에 지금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아, 잠깐, 아이고.
네.
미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이게 학생이 착각했나?
야, 여기 커피스미스잖아, 지금 여기가.
아니, 학생이 착각했어요.
장애인이라고 해서 요즘에 좀 그런 게 많잖아요. 무시하고 막. 사촌 동생이 장애인이에요. 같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건 너무 아니라 생각해갖고 싸울 뻔했어요, 진짜.